오케이. 저 밑에 아니면, 아, 그림자 분신 별론데 저거. 일단 밑에부터 먼저 가보자. 아, 꽝. 아하. 나중을 위해 아껴둔다 어떻게 쓰는 거지? 아, 사야겠네. 뭐지 이거? 마음껏 날아요. 이거 하트 쟁여놓으면 어떻게 쓰나요? 아, 왕이네요. 저 불꽃! 저 독댐 너무 사기야.
아, 이제 이 방은 방에서. 저희가 니가 그 뭐냐. 아, 근데 이게 에임이.
맞춰야 되는 게 너무 딱 봐도 좋아 보이는데? 아! 아! 뭐지? 천연 흡 자석. 아! 이제 못 써. 이 방 한번 가보죠.
아, 근데 이왕이면 좋은 총 하나 나오지. 아! 제발 열쇠. 상인한테 사야 되나? 상인한테 사자. 상인. 열쇠를 사고 가서
먹도록 하죠. 얍! 오, 딱 봐도
뭔가 있어 보이는 총 파티샷. 야, 세 보이는데? 천군 만만을 얻은 느낌이야. 아니다, 아니야.
탈퇴하고 들어갑시다.
아, 근데 얘는 5개밖에 없어. 아, 잠깐만. 딜 확실히 세긴 한데 비둘기 상대로는 조금. 아, 잠깐만. 아, 막고 있는지 잘 모르겠네. 아, 괜히 가서 맞아주냐. 아, 잠깐만. 잠깐만. 아, 자꾸 왜 shift 눌러. 어디니? 아, 맞은 거니? 아, 잠깐만. 잠깐만. 아, 잠깐만, 계속 딴 거 눌러. 아!
아! 너무 망했는데? 아, 괜찮아. 이거 뭐야?
이게 뭐시요? 암튼 총은 다 좋아 보이는데, 아, 총은 좋아 보이는데.
사기 40이나 제일 좋은 것 같은데? 뭐야, 뭐 맞은 거예요? 뭐지, 근데 총 원리가? 아무튼 제가 갖고 있던 총보다 좋은 건 사실입니다. 여러 명 소환할 때 죽일 때 좋은 것 같은데? 아, 이거 봐보세요. 뭐야. 사기인데? 이 총. 깜빡 열쇠. 공포탄? 왜 공포탄 갑자기 3개 늘어났지? 아, 이게, 소리가, 이거 거의 자동 에임이네, 이거. 보스가 벌써 나왔다. 아, 잠깐만.
오! 아, 얘 중간 보스 만났었어요. 얘 개어려워. 아, 잠깐만. 잠깐만. 아, 차지, 차지, 차지. 오, 뭐야, 잡았어. 생각보다 빠르게 잡았네요. 못 잡을 줄 알았는데. 지도. 이거 뭐야? 벨트? 자, 일단은, 아, 총알 별로 없네? 갑옷. 이건 뭐지? 간편 재장전 총탄. 아, 뭐 사야지? 하트요? 하트 사야겠다. 아! 아유! 아니, 요따가 낭비하면 어떡합니까? 아, 돈 벌어야겠네, 씨. 와, 이거 스치면 죽는다, 이제. 스치면 죽어, 방금의 그 실수 때문에.
죽어라! 죽어라! 어제 보니까 이거 밟아도 상관이 없더라고요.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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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뒤진다. 너네 죽을 수 없어. 오케이. 아, 잠깐만.
뭐한데? 아, 여기. 뭐야? 아, 이게 뭐야? 아, 좋은 거예요? 드디어. 원, 어? 네, 깜빡이었어요. 아, 여기 등급도 있어요? 총 등급도? 아, 스토리방. 아무튼 제가 아무 말도 안 하니까. 오, 뭐야? 잠깐만.
다 죽는데? 야, 이게 뭐야? 원기옥! 야, 바로 끝인데? 줌하고. 어? 얘 메인 애 아니야? 주시총. 어! 야, 몇 번 움직여, 너. 아이씨. 아유. 아. 아, 잠깐만.
아, 다시! 겁나 안 좋은 좋아. 아까 그 총이 1초 만에 탕 뚫을 수 있는데. 아, 전설의 총. 다시 만나고 싶다. 내가 본 총들 중에 역대급으로 좋았던 것 같아요. 두 번째 보스인데도 그만큼 딜이 들어간 거 보면. 아니, 제 뒤에서 자꾸 뭐 날려. 너 아니야? 아, 뭐가 많은데 너무? 아, 폭탄 숨어서 오지 마. 없애버린다. 오케이. 나중을 위해서 아껴준다. 이거는 그냥 저한테 메시지로 쓰는 건가? 아니면 제가 진짜 아껴서 나중에 먹을 수 있는 건가? 일단, 왜 이렇게 맵이 넓지? 아, 쟤 이 방에서 제일 싫어, 쟤. 새로운 방에 나와가지고 갑자기 몸을 기어되잖아. 아, 잠깐만. 아까 그 총인 줄 알고 장전하고 갈 뻔했어. 오케이. 아, 저리가. 이거 무엇이란가? 뭐야? 아무튼 여기 열쇠 필요하고요. 너 들어가. 야, 한 마리야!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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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근데 보관은 안 좋네. 얘 장전 시간이 너무 긴 것 같아. 네, 애들이 일직선으로 있을 때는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아, 다시 여기야? 나 괜히 여기 뚫었어. 아, 이거 좋은 거구만. 자, 갑시다. 장 가고, 피 남아 돌면 저기 돌든지 하고. 아, 춤 안 하고 들어갔다. 잠깐만. 아, 얘는 구석에 고립되면 안 돼요. 저 불에 닿으면 그냥 죽는다고 보면 됩니다. 야, 데미지 개센데, 근데? 왜 싫어? 아, 너. 어, 나 뒤에 있어가지고. 어, 깜짝이야. 어, 방패 줬죠? 테이블 위에서 분노의 뒤집기. 테이블 별로 안 뒤집으면 되고. 순식간에 데미지가 증가합니다. 뭐지? 오케이, 아무튼 쉽게 클리어 했죠? 나중에 위해서 아껴준다. 어우야. 근데 저게 나중에 위해서 아껴지는 게 아니죠? 그냥 한 번 사라지는 거죠? 일단 여기로 갑시다. 아, 이게 피를 주네. 어? 아, 안 꺼내냐, 너? 네? 상호작용이 불가능. 그러니까 테이블 제가 별로 안 뒤집는데. 와, 유리전 캐논 진짜. 아쉽다. 내가 잘 싸워줄 수 있는데. 총알이 없네. 아싸! 우와! 이러면서 공룡이 올라가면 됩니다.
아! 잠깐, 이거 넘어가도 되는 거지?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으아. 오케이, 이런 식으로. 오, 뒤에, 뒤에, 뒤에. 이런 식으로 테이블을 사용하게 만드시겠다. 오케이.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어디 갔어? 어. 아, 아니, 2단계 보스들이 너무 센 거 아니에요? 1단계에 비해? 아, 일단 해병이 센 건 맞는 것 같아요. 해병이 센 건 맞는 것 같고. 맞겠죠? 어. 아이고, 비오비오님 안녕하세요. 오늘은 비오비오 맞나? 그렇게 맞나? 아, 너무 어렵고. 오케이. 일단 얘들은 그냥 쉬워요. 그냥 한 곳에만 몰려있으면은 뒤지는 것 같아. 끝이야, 바로? 아니야, 두 번째 보스야. 아니, 두 번째 보스도 꽤 깨기가 너무 어려워요. 어떻게 깨라는 거야. 아직 깬 적, 두 번째 보스 아직 깬 적이 없어가지고 방어막 팔아가지고. 오케이. 아, 미안해, 미안해. 아, 뭔 지가 아, 일자방에서 슬라임이 겁나. 왜 안 죽었어? 끝 아니야? 아, 슬라임. 그래도 완전체가 아니네. 제발! 고추? 고추.